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향해 발사한 신형 미사일 오레시니크입니다. 헤이즐넛, 즉 개암나무라는 뜻으로 여러 물체가 수직으로 낙하하는 모습입니다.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미사일 발사 후 대국민 연설을 통해 현재 전 세계 최신 방공 시스템으로도 이 미사일을 요격할 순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.
Добавлю, что противодействия такой ракете, средств ее перехвата на сегодняшний день в мире нет, не существует.
현지 언론들은 이 미사일에 개별적으로 표적을 맞출 수 있는 여러 탄두가 장착됐으며 폭발이 일어나지 않은 점으로 볼 때 불활성 탄두로 타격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우크라이나가 최근 장거리 미사일인 미국산 에이태큼스와 영국산 스톰 섀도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자 러시아가 곧바로 신형 무기를 선보인 겁니다. 전문가들은 이 미사일에 핵탄두가 장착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허가한 서방을 겨냥해 러시아가 핵 경고를 날린 것이라는 분석입니다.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도 앞서 브리핑을 통해 서방 국가들의 무모한 결정과 행동에 러시아의 대응이 뒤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핵심 메시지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